70대 현명한 부모들은 유산 절대 이렇게 안 줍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은 현명한 부모가 됩니다. 재산 지킨 부모들은 지금도 후회 없습니다. 그 비밀 알려드립니다. 나이 들어 집이든 돈이든 다 줘버리고 나면 정작 내 인생엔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처음엔 고맙다며 효도하던 자식도 시간이 지나면 그 고마움이 당연함으로 바뀌죠. 부탁 한마디에도 예전 같지 않은 대답이 돌아올 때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집니다. 그래서 요즘 똑똑한 부모들은 재산을 끝까지 지킵니다. 그 돈은 생활비, 병원비, 위급한 순간을 위해 쓰고 정말 여유가 남았을 때만 나눕니다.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부모의 존재감을 지키는 방법입니다. 내가 든든히 서 있어야 자식도 내 말을 귀하게 듣습니다. 재산이 있어야 선택도 부탁도 당당해집니다. 유산은 미리 주는 게 아닙니다. 내 노후를 지키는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. 재산을 끝까지 지키세요. 그게 나를 살리고 결국 자식에게도 가장 큰 복이 됩니다.